자, 윤석열 정부에서 쿠팡 감싸기를 했던 핵심적인 사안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쿠팡 이제 독과점 행위 중에 가장 전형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자사우대행위라는 거예요. 세계적으로 독과점 규제법은 다 보편적으로 되어 있는데 자사우대행위라는 거에 대해서 특히 이제 규제를 강화하고 있죠. 그거에 대해서 쿠팡을 독과점적 지위가 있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개별 불공정 행위로만 규율을 했어요. 그것도 저는 뭐 그 윤석열 정부의 공정위가 쿠팡을 봐주게 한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쿠팡이 이렇게 입점업체와 동일한 경쟁 상품을 만들 때 어떻게 하냐면은 입점업체한테 분석을 해요. 잘, 잘 팔리는 상품이 있으면 자신들이 플랫폼에서 데이터 분석을 하잖아요. 잘 팔리고 수익이 높은 상품들에 대해서는 어디서 납품을 받냐, 이런 영업 비밀을 캐내가지고 거기 직접 가가지고 이제 앞으로는 우리 쿠팡한테 직접 납품하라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기 피비 상품들을 만들었단 말이에요. 그리고 그 후에 검색 주-, 순위를 조작해가지고 자기 상품들을 위로 끌어올렸죠. 요 앞에 부분에 대해서 입점업체 영업 비밀을 빼내가지고 자신들의 피상품 만들고 했던 것들에 대해서는 공정위가 제대로 조사를 안 했어요. 저는 이것도 어, 윤석열 정부의 공정위의 봐주기였다고 생각을 합니다.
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